네, 이게 이런 오픈 워터, 지금 솔직히 뭐 장애물이나 이런 게 거의 없거든요. 이런 데서는 외형적으로 보이는 구조물 아니면 물속을 잘 알고 있어서 뭐 데이터 피싱을 할 수 있다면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여기 예당지를 제가 처음 와봐서 그리고 뭐 어떻게 뭐 그런 것까지는 힘들고, 일단 겉에서 보이는 좋아 보이는 포인트를 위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공략하고 계신가요?
캐스팅 만번. 제가요, 겨울에 배스를 처음 해봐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용태 오빠 따라하기.
일단 겉에서 보이는 좋아 보이는 포인트를 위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또 되게 좀 천천히, 굉장히 느리게, 호핑 액션 위주가 아닌 dragging 위주로 질질 끌고 가게. 물어주면 참 좋겠는데.
어디를 가려고 오는 거야? 저 옆에? 내가 직접 낚시 좋아하잖아. 발 앞에서 턱 물 것 같아, 턱.
가볍게 터졌어. 아, 나 콧물 나.
바닥은 좋은데?
바람이 좀 부네.
아, 바람 불어줘야지.
왜요?
바람이 불어줘야 이 위에 이렇게 물결이 쭉 생기면서 그 아래쪽에 있는 배스가 그 이제 경계심을 좀 풀어. 여기 사람이 보이잖아. 그래서 바람이 좀 불어주고, 이렇게 베이트들도 좀, 바람이 불면 베이트들도 좀 움직이고. 분위기상 한 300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도 뜨고. 오늘 잡지 못해 입질 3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잡지 못해 입질 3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잡지 못해 입질 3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아이씨. 놔주면 안 되겠니? 정초부터? <laughs>
목욕죠. 아유, 뭐 좀 잡아봐요.
뭘 잡어?
배스.
배스? 난 오늘 꽝 칠 것 같다니까?
10마리 잡아야 되는데, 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던지면 나도.
님께서는 목표 10마리잖아.
에?
나는 꽝이 목표라니까?
왜 자꾸 여기다 던져?
왜 거기 자꾸 있어?
내가 먼저 왔잖아, 여기.
<laughs>
또 한 손으로 던졌어.
어우, 건방져.
아, 이 송어 때문에.
이 건방진 캐스팅. 건캐. 자꾸 비웃어? 왜? <laughs> 오, 잘 타, 잘 타.
여기 어떻게 올라갔어?
돌아서 왔어.
무서워. 이 추운 겨울날 굴러 떨어지기라도 해봐.
여기!
뭐야?
여기?
공원이에요?
공원 뒤 안쪽에 붙어있네? 낚시할 수 있게?
여기 낚시 해도 돼요?
응, 해도 되지. 예당지 낚시 뭐.
조금 안 무섭네.
그렇지. 좋아. 내려가도 되겠다.
힘들잖아.
Oh yeah. Oh yeah, 저 있을 것 같아.
따라가야지.
여기가 물속이 다 풀이야, 다 풀.
어머. 그러니까.
싹풀이야, 싹풀. 제풀, 막풀.
올풀.
그러니까 풀을 넘겨 던져서, 어? 거기 엣지. 풀과 땅이 처음 만나는 곳. 풀이 처음 나오는 곳.
무거운 것 같아.
그런 그곳을 찾아. 잘 던져. 나 괴롭히지 말고.
서 있는 거는 여기가 두말할 나위 없이 편해요. 아까 너무 <laughs> 두려웠어. 근데 여기도 풀떼기가 많아요. 겨울은 원래 그런가 봐요. 물속이 다 풀이야. 그래서 자꾸 바닥에 걸려요. 그래도 풀이니까 당기면 빠지긴 하는데 배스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 <laughs>
배스가 한 마리 붙지 않을까. 요만한 희망을 가지고. 저 비행기 또 온다, 비행기 또 온다. 저 떨어질 것 같아. 우리 꺼지란다. 다른 포인트 가보자.
근데 쟤네 되게 멋있다.
화장실이 급해서 그래.
진짜 멋있다. 공군이에요, 공군?
<laughs> 아, 해군일 것 같아, 쟤들이? 고고! 아이고, 다리야.
쟤네 때문에 시끄러워서 맵다.
배스 시끄러운가 봐. 조심하지 마. 자빠져야 돼. 그래, 웃겨. 여기서 안 나오면 지게에도 있을 거야.
어우. 네, 나이스 샷. 저 가운데 수초 보이지?
네.
거기 얕은 데야. 수심이. 그리고 떨어지겠지, 이렇게 안쪽. 그럼 물길이 있는 거지. 가운데 물골. 물골을 집중 공략. 왜? 지들이 어디에 가겠어?
네.
그렇지. 하산토로 가야라.
근데 별로 안 깊네요, 진짜?
어차피 상류, 최상류니까.
여기가요? 여기도 예당지예요?
예당지 최상류. 나 요새 배스를 책에서만 본 것 같아. 사진으로만.
근데 배스 안 한 지 오래됐잖아요. 통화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동안.
난 배스 한번 다녀왔어.
아, 진짜요?
땡겨왔잖아.
아, 맞다. 그게 언제지? 11월 달이에요?
11월달.
그니까요. 근데 그때 잡고 못 잡아서 그런지 기억이 잘 안 나.
촬영을 안 할 때는 참 배스가 많이 나와.
그때 막 엄청 많이 낚았는데.
근데 진짜 대박 잡았는데. 카메라만 돌면 안 나와. 우리 대상어종을 이렇게 피해 다니는 그런 게 있어.
그때 진짜 대박이었는데.
우리 여기 앞으로 이렇게 이런 민물 이렇게 저수지나 댐에 갈 때는 광어를 잡으러 간다고 하자.
57cm?
응?
그건 광어 말고 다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응?
아, 이 손이 좀 떨어지고 그래.
왔어.
왔어, 왔다. 진짜?
왔어. 빠졌어. <laughs> 야! 왔어. 야, 입질이. <laughs> 그래서 왔어 그랬잖아 내가. 그랬더니 턱턱. 와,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는데. 야, 입질 진짜 간사하다. 우와, 간만에 이런, 어? 아, 딱 라인까지 흘렀는데 흐르고 됐거든? 아, 있어, 있어, 있어. 배스 받아. 입질 받았어, 받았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laughs> Dragging. 천천히 끌어서. 네. <clears throat> 이런 경우 수초에 있다가 계속 따라와서 보는 거야. 배스가 먹어도 되나? 쓱 하다가 툭 물어보고 괜찮나? 툭툭 물어보고 꼬리만 물고 있었던 것 같아. 아, 이 아름다운.
뭐가 걸리면 풀이야.
나 먹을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왔어, 왔어.
진짜 온 거 확실해?
몸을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들어주는 센스. 맛있겠지요. <laughs> 왜 안 먹어? 껐어. 어? 아파서. 잡지 못해 입질 세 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입질 세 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입질 세 번만 받았으면 좋겠다. 색깔 바꾸고 넣자마자 폴링 되자마자 쭉 빨고 가는데, 야, 지금 하루 종일 못 잡고 있다가 입질을 그래도 몇 번 받았다고 머리가 안 돌아가나 봐. 근데 쭉 빨고 들어가네. 쭉 빨고 들어가네. 정은영 또 온다. 정은영 온다. 왔다. 뭐
뭐야?
줄게, 줄게. 아, 다시 원 뺏어가려고. 짠, 맛있겠지. 진짜 은영아, 동아, 던지자마자 쪽 빨고 가.
진짜?
응. 물고 가는데도, 아이, 안타까운 아름다운 자식들.
도대체 몇 마리째 놓치는 거야?
입질 받고 얘기하세요. 나 구박한 거잖아 지금, 그죠? 입질도 못 받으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배스를 잡는 데는 1분이면 됩니다.
<laughs> 나 엿먹어. <laughs> 여기가 다 석축이네. 아, 아까 낮에 해 떴을 때 일로 왔으면. 왔어, 왔어. 정은영이 왔어. 은영이가 살렸구나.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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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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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지금
또 혼자 빵 터졌어. 야, 사이즈. 야, 3자 후반 4자 나오겠다. 야, 혼자 빵 터졌어, 또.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이었어요?
얘 혼자 빵 터졌어.
아니,
얘 진정 좀 시켜야겠는데?
지금 너무 춥고 힘들고 눈 울 뻔한 그런 상황이었죠. <laughs> 이거 봐. 입질이 엄청 예민했어요. 나 지금 오빠 이거요.
응.
툭툭 했는데 이게 꿈인가 생신가 했다니까요.
응.
근데 내가 왔어라고 쉽게 말할 수가 없었어. 우리에겐 정말 이게 그랬다 안 온 거였으면 크나큰 좌절을 안길 것 같아서 내가 정말 참았다고. 얘가 나한테 그래서 노크를 3번이나 넘게 했다?
너 그래?
그러더니 그제서야 먹고 째길래 그때 <laughs> 소심하게 말한 거지.
와, 왔어, 왔어 이러고.
오늘 우리 꽝방송 할 뻔했는데, 와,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꽝방송 할 뻔했네.
오빠, 이게 얘 있는 데가 schooling 아니에요?
네. 던져보고 또.
우리 또 하자, 또.
네, 얘가 배스가 되게 차갑네.
아니 근데 얘가요, 얘도 놀랬어. 나도 놀랬잖아. 얘도 놀랬어. 봤어요? 난 죽은 배스 잡은 줄 알았어. 얘가 이러고 나오잖아 지금. 지도 놀랬어.
잡아.
반갑다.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만나서 내가 좋다.
비린내 좋다. 부럽다. 나 한번 잡아야지. 빨리 잡아야지.
와, 얘 놀랬어, 놀랬어.
어디다 던졌어, 근데?
이 아이도 놀래고 나도 놀랬어. 또 쪼또고 던졌어. 또 쪼또고. <laughs> 짠! 첫 배스입니다. 오빠 이게 뽕돌이 풀떼기를요, 물속 안에서 툭 칠 때도 입질하고 진짜 확실히 비슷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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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꺼내야 그 풀떼기를 꺼내. 배스도 꺼냈는데 뭐.
아니 뭐 입질하고 비슷하다 이거지. 방금 잡아봤으니까. 방금 거하고 비슷하다 이런 소리죠.
아, 알았어.
모르죠.
<laughs> 아니, 나 입질을 받았잖아. 아, 나 콧물 나네. 아.
그게 입질인지 풀떼기인지 모르는 거잖아. 안 건전해봤잖아.
그렇지. 풀떼기가 쭉.
잡아봤어야 알지.
<laughs> 아, 퇴근하자.
춥고 힘들겠다. 말도 안 되게 어떤 일이 항상 일어나긴 하잖아.
그렇지. 난 네 잡을 줄 알았어, 오늘.
난 진짜 오늘 못 잡을 줄 알았어.
난 자기 잡을 줄 알았어.
자!
자, 네, 예당지에서 오늘 낚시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휴지 쪼개. <laughs> 오전부터 낚시를 뭐 하류, 중류, 뭐 상류, 최상류까지 이렇게 좀 여러 곳 돌아다녀 봤는데요. 네, 전반적으로 조황이 좋지 못했네요. 근데 뭐 저는 한 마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으니까 한 마리를 못 잡은 거고, 10마리를,
전 10마리를 잡기로 했는데 한 마리만
9마리 어떻게 할 건가?
킵. <laughs> 다음에 또 꼭 와서.
<laughs> 아, 여기 저기 리벤지 한번 해. 조만간에 리벤지 한번 오겠습니다. 아, 그래도 잘 나올 것 같았는데 바람이 좀, 오늘 너무 추웠어. 자, 다음 주에는 좀 더 재밌게 즐겁게
안 추웠으면 좋겠습니다.
안 춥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퇴근, 퇴근. Go go go. 배고파. 아, 진짜 근데 오늘 이상하다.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네. 나 되게 열심히 했어, 아침에.
난 진짜 꿈꾼 줄 알았다니까?
나 진짜 오늘
우리 오늘 밥도 안 먹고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찍는 거구나. 나 진짜 오늘 열심히 했어. 아, 너도 내가 들어줄게. <laughs>
안 나?
아, 그랬어?
그냥. 와, 이래요. 이래요. 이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
아,
<laughs> 나한테 로드 좀 잠깐만 들어봐. 나 진짜.
괜찮아.
그래, 이런 거
잡았잖아. 잡았는데 뭐.
빼야 돼.
아, 진짜.
예, 예. 그래서 예당저수지. 예, 예.